주 자비 춤추게 하네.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주 자비 감사해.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온 땅에서 주 높이며 주의 영광 소리쳐 찬양해. 넘쳐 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다시 한번 자비 춤추게 하네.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주 자비 감사해. 아멘. 주 영광 외치게 하네. 온 땅에서 주 높이며 주의 영광 소리쳐 찬양해. 넘쳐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수 없어. 우리는 춤추는 세대 되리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우리는 춤추는 세대 되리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 되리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We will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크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사랑스러운 주님 영광을 찬양해. 열방을 경배해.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유일하신 삶의 이유. 아멘. 주님 찬양합니다. 자유케 하는 사랑 타오르는 불처럼 인도하시는 빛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삶의 이유. One, two, one, two. We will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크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One, two, we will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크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다시 한번 사랑스러운 자비로운 주님 땅과 하늘 찬양해. 열방이 경배해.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유일하신 내 삶의 이유입니다. 삶의 이유. 자유케 하시는 자유케 하는 사랑 하루는 물처럼 인도하시는 길 예수님 당신은 주. 유일하신 유일하신 삶의 이유, 삶의 이유. One, two, one, two, we will sing, sing, sing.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다시 한번. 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주 영광 외치는 세대들이 놀라운 주 영광 외치리라. 주의 영광을. 할렐루야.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주님, 오늘도 주의 날을 맞아 찬양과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두 주간 하이터치를 통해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성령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막연하게 아는 성령님이 아니라 날마다 삶으로 만나는 성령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알게 하시고 순종과 믿음의 생활을 삶으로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 속에서 죄를 멀리하고 싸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전하시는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함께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한 주간 살아가며 주님께 받은 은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드리는 예물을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사 날마다 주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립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김유진 목사입니다. 여러분, 지난 2주간 우리는 하이터치를 은혜 가운데 보냈습니다. 여러분, 하이터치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시간이었나요? 어떤 의미로 다가왔습니까? 한 주는 온라인, 또 한 주는 저희들이 버두바이 성전에 함께 모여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함께 교제하는 시간들을 가졌었는데요. 목사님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과 함께 모여서 이 교제하는 그 시간들, 함께 모인 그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과 같은 마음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는 시간들이 계속 계속 많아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베푸는 게 기쁨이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하이터치 이전에 그리고 하이터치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한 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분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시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구이셨나요? 그렇죠. 바로 성령님이셨어요. 성령님이 우리 삶 가운데 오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부끄러움이 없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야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길에 걸어갈 수 있다는 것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함께 나누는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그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았던 초대교회 공동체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은 것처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임재하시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날로 날로 더해졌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함께 모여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때 당시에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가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요, 여러 연합체들이 있었어요. 어떤 연합체들이 있었을까요? 상인들, 쌀을 파는 사람들의 모임, 생선을 파는 사람들의 모임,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모임, 아니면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모임, 이런 것처럼 각각의 연합체들이 있었고, 이 연합체들이 연합체들이 함께 모여서 본인이 원하시는 그 연합체가 원하는 신들을 함께 예배하고 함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공동체가 많은 연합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여러분 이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못 들어가게 되는 걸까요? 그렇죠. 예수님을 믿게 되면 다른 신에 대해서 믿지 않게 되니까, 믿을 수 없으니까, 섬기지 못하니까 그 연합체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 상인 공동체나 뭐 여러 공동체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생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 가진 것을 다 팔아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예배하는 초대교회 공동체가 마련되게 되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 생활하는 공동체가 마련되게 된 겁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나요? 자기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내어놓아서 그 서로 필요한 것들을 사고 쓰고 하면서 스스로 하나의 공동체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부자들이 자기 것을 나누어줘서 함께 먹고, 그리고 모자란 것이 있으면 서로 나누고, 그렇게 하면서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각자 쓸 것을 나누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모여 살았대요. 얼마나 행복한 공동체였을까요? 서로 부족한 것도 없고 서로 모자란 것도 없고 서로 시기나 질투를 할 필요가 없어요. 항상 서로가 행복하게 하나님만 예배를 열심히 드리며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진다면 정말 목사님은 너무너무 행복한 공동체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초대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공동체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공동체 안에도 은혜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자기 유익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5장 초반에 나타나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은 4장 32절부터 35절까지는 정말 행복한 초대교회 이야기가 나온다면 5장부터는 약간 개인의 유익을 생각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였습니다. 이 둘은 부부였는데요. 이 둘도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자기 가진 것을 다 팔아서 함께 나누기로 결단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생각해보니까 집을 팔고 땅을 팔아서 큰 돈이 되니까 욕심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몰래 쓸 것을 남겨두고 나머지 돈을 사도들 앞에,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 놔놓고 이것이 제가 땅을 파고 집을 판 돈입니다 라고 함께 나누어 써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사실 그 전의 이야기가 조금 중요해요. 그 전에 아주 칭찬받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요, 자기 가진 땅을 다 팔아서 그 초대교회 공동체에게 나누어 줬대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 바나바를요. 야, 저 사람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이 모습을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보았다라는 거예요. 자기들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단한 거죠. 우리도 땅 팔고 집 팔자. 그리고 그 판 돈을 우리 공동체와 함께 나누어 쓰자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거라고요? 욕심이 생겨서 얼마만큼의 돈을 몰래 빼돌리고 조그만 돈만, 또 어느 정도의 돈만 제자들 앞에 제자들 앞에 그 돈을 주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사실 이 사실은요, 아무도 몰랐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만이 자기들이 돈을 챙긴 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몰랐지만 단 한 분은 알고 계셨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마음속에 나쁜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들은 작은 것을 나누어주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던 거예요. 자기 유익과 이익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가 가진 것이 이게 진짜냐? 네가 지금 우리에게 나누어주는 것이 너가 판 전부의 돈이냐? 라고 질문했습니다. 아나니아는 당당하게 이야기했겠죠. 아무도 모르는 줄 알고. 예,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거짓말을 심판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죽음으로요. 그 자리에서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아내 삽비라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나눠준 이 돈이 너가 가진 돈의 전부냐? 라고 질문했을 때 삽비라도 동일하게 예, 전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결국 삽비라 또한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눔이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가끔 많이 나누긴 합니다. 사랑도 나누고 우리의 호의도 나누고 또 배려도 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나눔과 배려가 나를 위해서인지 아니면 상대방을 위해서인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가끔씩은 우리는 나를 드러내려고 나눔을 하고 배려를 합니다. 상대방이 정말 원하는 것이 아닌데도 내가 선심 쓰듯이 그 사람에게 배려를 하고 나중에 그것만큼의 배려를 나 또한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 걸까요? 내가 이만큼 하면 저 사람들 이만큼, 아니 더 많은 걸 주겠지라는 마음속에 부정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부정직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나눔이나 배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나눔과 배려는 공동체를요, 어떻게 할까요? 와해시키고 공동체를 시기와 질투를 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점을 심각하게 생각하셨어요. 아낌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나누는 것이 초대교회 공동체, 성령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유익을 위해 나눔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나눔이나 배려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낌없이, 조건 없이 나눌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래요. 왜 그렇게 아낌없이 조건 없이 나눔을 가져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조건 없이 사랑을 나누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런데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몸을 아낌없이 조건 없이 내어놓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자기의 몸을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조건 없는 사랑, 아낌없는 희생, 그리고 얼마나 은혜로운 나눔인가요? 여러분, 이런 나눔과 사랑과 희생을 하나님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우리 마음속에 품어야 할 마음이 바로 성령님의 임재하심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재하셨을 때 초대교회는 이러한 나눔과 희생과 배려가 넘쳐났습니다. 가끔씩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사람들이 생겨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여러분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여러분의 것을 아낌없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기 바랍니다. 무언가 바라고 이익을 위해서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여러분의 것을 나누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 성령님이 충만한 삶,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두바이한인교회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응답 찬양은 매일 스치는 사람들이란 찬양을 부르길 원해요. 예전에 저희들이 이 찬양을 한번 불렀었는데요. 여러분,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 또 우리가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누어야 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이 찬양을 통해 함께 하길 바랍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얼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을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서 아낌없는 조건 없는 나눔 그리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삶 가운데 모시고 주님 따르는 대로 아낌없이 자기의 것을 내어놓겠다 고백하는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